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보는 것이 봄이란 주제로 광주정보문화산업진흥원 김요수 경영기획실장과 함께합니다.
올해 봄을 느끼셨나요? 봄은 노란 개나리로 시작해서 하얀 벚꽃, 보랏빛 제비꽃까지 피죠. 그리고 나면 연두빛 이파리가 꽃처럼 피어납니다. 봄엔 눈으로 보는 일이 참 많습니다. 아마도 보는 일이 많아서 봄이라고 이름 지었는지 모릅니다. 우와, 봄을 느낄라 했는데 가버렸네. 이렇게 봄이 후다닥 지났다고요? 부지런히 제 몫을 하며 살았단 뜻이지요. 봄은 살짝 설레는가 싶으면 떠나고 깜짝 놀랐는데 가고 없죠. 인생도 그럴지 몰라요. 봄이 넉넉했다면 지난 겨울에 차곡차곡 준비해서 봄을 잘 맞이했다는 뜻입니다. 희망을 품고 차곡차곡 쌓아가면 시간이란 게 휙 지나가고 막연하게 기다리고만 있으면 시간이란 게 더디 갑니다. 미래를 계획하면서 할 일을 찾아서 하면 시간이란 게 성큼성큼 지나가고 과거만 주절거리면서 주어진 일만 하다 보면 시간이란 게 짜증스럽게 다가오죠. 여러분의 시간은 어떻게 지나가고 어떤 모습으로 다가오나요? 뭘 보는 일, 그러니까 봄은 관심입니다. 뭔가 눈에 번쩍 뜨이면 관심이 가잖아요. 우리가 보려고 하지 않아도 눈에 띄는 일이 바로 관심입니다. 우리 눈에 무엇이 보이느냐가 우리를 만듭니다. 눈에 보이면 관심을 갖고 관심은 마음과 몸을 이끕니다. 관심이 생기면 안 보이던 것도 보이죠. 수동적으로 보이다가 능동적으로 보게 되면 관찰을 하게 됩니다. 보이는 것이 다다 이런 말이 있죠. 뭘 보는 일이 관찰입니다. 관찰을 잘하면 우리의 앞길을 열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랍니다. 관심이 생기고 관찰을 하면 패턴을 알게 되죠. 봄이 온 뒤에 여름이 온다는 것을 알고 미움이 생기면 만나지 않게 된다는 것을 아는 것처럼 말이죠. 보이지 않아도 패턴을 알게 되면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웃들의 패턴을 알면 화목해지고 직장 동료들의 패턴을 알면 적응하기 쉽죠. 팁을 드리자면 주식의 패턴을 알면 돈을 법니다. 패턴을 익히면 우리는 세상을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이번 봄을 보내면서는 눈에 띄는 것에 관심을 갖고 관찰하고 패턴을 익히시게요.
오늘은 보는 것이 봄, 광주정보문화산업진흥원 김요수 경영기획실장이었습니다. 김요수 경영기획실장은 그림 산문집 딱 좋아 딱 좋아, 소설폐하타령, 산문집 부서불랑께, 탐관오리필독서, 쓰잘데기를 출간했습니다. 현재 광주정보문화산업진흥원에 근무하면서 지역사회가 생각해야 할 낮고 평범한 진리를 전하고 있습니다.